예, 민주당의 김광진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제가 사이버사령부와 관련해서 지난 국정감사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사월 달부터 시작했으니까요. 반년 정도 이 일을 계속 해온 것 같은데요. 어, 국방부가 요즘 여러 가지 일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실이라고 하는 것을 힘으로 누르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정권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그 중에 한 가지, 국방부가 저희 방 직원을 국가 기밀 누설죄라고 하는 걸로 고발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한 입장을 좀 전하고요. 국방부 장관은 지금 국방부 자체 명의도 아닌 하급 직원의 이름을 빌려서 저희 보좌관을 겁박하고 협박하는 이런 형식을 취하지 마시고 당당하시면 장관 이름으로 저를 고발하시기 바랍니다. 관련한 내용을 성명서로 낭독하겠습니다. 국방부는 차라리 나를 고발하라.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언론 기자 여러분, 저는 오늘 참으로 비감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부 언론을 통해 보도된 것처럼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모 보좌관을 국방부가 군사기밀 유출 혐의로 고발하겠다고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대선 과정에서 상상조차 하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음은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국정원과 더불어 군 사이버사령부 심리전단을 활용하여 엄청난 규모의 부정선거가 개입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러자 처음엔 부정선거 개입 자체를 전면 부인하던 국방부가 저를 비롯한 민주당 국방위원회 노력 끝에 진실의 일부가 드러나자 제 지시를 받고 이를 밝히기 위해 노력한 제 보좌관을 상대로 법적 보저, 법적 보복에 나선 것입니다. 먼저 국방부가 고발하려는 사유부터 말이 되지 않습니다. 국방부는 제 보좌관이 이 급 군사기밀을 유출했다고 주장합니다. 즉, 이태하 군사이버사령부 오삼공 심리전단장의 보고 내용을 불법 녹취해서 언론에 보도했다는 것이 주요 혐의 사실이라고 합니다. 참으로 터무니없는 주장입니다. 국방부가 주장하는 이 급 군사기밀의 내용을 살펴보면 더욱 그렇습니다. 특히 언론에 공개돼서 국방부가 문제 삼고 있는 국가기밀이라고 하는 내용은 상황 보고 들어갑니다. 당연히 망으로 들어갑니다. 시스템에 의해서 라고 하는 내용, 녹취 내용이 전부일 뿐입니다. 정말 이러한 내용이 이 급의 국가기밀에 해당하는 것입니까? 이 내용을 누설한 것이 국가 안보에 위해를 가하는 일입니까? 상식을 가진 국민 여러분께 묻습니다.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먼저 문제가 되고 있는 군 사이버사령부의 심리전 관련한 내용은 군사기밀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군사기밀로서 갖춰야 할 실질적인 기밀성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설령 백 번 양보해서 이것이 군사기밀이라 치더라도 이러한 내용을 행정부의 잘못을 지적할 권한을 가진 국회의원이 밝히는 것은 사회 상규에 위배되지 않는 행위입니다. 국가기관이 해서는 안 될 대통령 선거 부정선거에 대규모로 개입한 불법 행위를 드러내어 이 나라의 진짜 주권자인 국민에게 그 사실을 정확히 밝히고자 하는 것은 국회의원으로서 당연하고 정당한 직무수행입니다. 따라서 이는 정당한 행위이므로 국방부의 주장과 상관없이 위법성 조각 사유에 해당한다는 것이 대다수의 법조인의 해석입니다. 그리고 이와 유사한 법률 소송 당시에 대법원과 헌법재판소가 실질적 비밀 가치가 있어야 기밀로서 인정할 수 있다는 판례도 확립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군사기밀과 상관없는 이 일을 두고 국방부가 이처럼 무리한 고발을 하려고 하는 것은 군 사이버사령부가 지난 대선에서 행한 불법 행위를 밝히고자 노력해온 저와 제 보좌관을 위축시키려고 다시 고도의 심리전을 가동시키는 비열한 행위라고 규정합니다. 더불어 이는 정당한 국회의원의 활동을 위축시키고 통제하려는 매우 나쁜 정치 공작임을 국민 여러분 앞에서 고발합니다. 국방부는 지금 국가기밀을 광범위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잘못된 것입니다. 국가기밀을 누설하여 제가 국가 안위에, 국가의 안위를 위태롭게 했다는 식으로 몰아간, 몰아가고 있는데 정말 민주주의에 대한, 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것은 제가 아니라 부정선거를 자행한 국정원과 군 사이버사령부입니다. 국가는 국민입니다. 지금 세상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변호인에서 주인공이 외친 이 대사처럼 저 역시 주장합니다. 국민이 진짜 국가입니다. 그런데 그 국민의 신성한 주권을 유린한 그들, 그들은 거짓을 밝히니 이것을 두고 국가 기밀 유출이라며 고발하겠다고 너무나 뻔뻔하고 표리부동합니다. 저는 국민의 이름으로 그 정당한 권리가 침해되지 않도록 싸울 의무를 위임받은 국회의원입니다. 그렇게 저는 결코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길 위에서 저는 국방부에게 요구합니다. 비겁하게 국방부의 하급 직원 명의로 제 보좌관을 고발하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국방부 장관 명의로 차라리 저를 고발하십시오. 민주주의 대한민국 국회의원으로서 불의한 국가 권력기관의 부정선거를 용납할 수 없어 그 진실을 밝히는 과정에서 일이며 그에 따른 모든 결정은 제 권한의 일입니다. 제 보좌관에 대한 국방부의 비열한 보복성 고발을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끝으로 저는 정의를 위해, 진실을 위해 국방부의 그 어떤 탄압에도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이 함께해 줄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